게임업계에서도 이전엔 각양각색으로다가 이 게임 저 게임 내놓던 시장에서 이제는 기 모아서 triple A 게임으로 한방 노리는 시장으로 바뀐 지 좀 됐는데, 그래서 그런지 그래픽 좋은 게임들이야 어디 한둘이겠어? 라오어부터 레이싱 앤 포르자 시리즈 빼놓을 수 없고 이 호포회까지. 그런데 단순히 그래픽만 놓고 누가 최고냐 하기엔 좀 뻔한 감이 있으니까 그 중에서도
야, 이건 진짜 세계관하고 그래픽하고 너무 잘 어울리잖아.
라고 느껴지는, 이거 누가 최면 건 것도 아닌데 말 그대로 게임 틀어놓고 별거 안 해도 내가 게임 속에 들어간 듯한 느낌이 들고 경치만 보고 있어도 넋을 놓고 있게 되는 게임들, 바로 한번 가보시죠. 아마 다들 예상했을 픽일 것 같은데 세계관을 잘 살린 그래픽에서 이래나 저래나 사펑이 빠질 수가 있을까 싶어. 정말 제목 그대로 미래 사이버 세계의 펑키함을 이보다 잘 살린 게임이 있을까? 출시 직후에 버그 잔망게임으로 유명세 톡톡히 치렀던 건 이제 꽤나 옛날 이야기고, 팬텀 리버티로 날개 장착하고 날아오른 이제는 당당히 한무 봐라 할 수 있는 게임이 됐지. 심지어 본편보다 나은 후편이라는 소리들도 꽤 많으니 말 다 했지 뭐. 그래픽이 훌륭한 것도 훌륭한 거지만 특유의 미래 세계관을 놀라울 정도로 디테일하게 디자인한 게 사펑만의 큰 매력이라고 볼 수 있지. 반개조된 인간의 디자인과 미래 도시 분위기, 날아다니는 비행선들과 홀로그램, 네온 사인까지. 팬텀 리버티에선 특히 그 토르 시리즈 중에 외딴 외계 행성에서 헐크랑 만나는 그 행성 같은 분위기랄까? 게임 자체만 놓고 봐도 조작 느낌은 뭔가 미래판 콜옵 시리즈를 하는 듯한 감성과 더불어 NPC 한 명 한 명이 마치 헤비메탈 혹은 펑크락을 할 것만 같은 특유의 모델링까지 세계관에 걸맞는 훌륭한 그래픽을 가지고 있는 게임에서 역시나 사펑은 빠지면 섭섭하지. 차라리 팬텀 리버티까지 개발하고 나서 출시했으면 이거 참 제법 갓겜 소리 들을 법 할만하기도 했을 텐데 첫 끝발이 참 아쉬웠던 게임이지만 어쨌건 도시 분위기 하나만큼은 진짜 인정.
나야. 해낼 수 있어.
그래.
진짜 뒤질 것 같아.
약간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수도 있을 거야. 호그와트 레거시, 줄여서 이 호레시가 그래픽으로 막 되게 찬사받거나 그런 게임은 아니거든. 그치만 앞에서도 말했듯이 세계관하고 그래픽하고의 궁합이 기깔난다는 면에서 보자면 이 호레시도 만만찮은 게임이긴 해. 2023년 해리포터 팬들에게 가장 큰 선물이라 불리울 정도라면 말 다 했지 뭐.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소설 시리즈, 이 성경 다음으로 많이 팔린 책이라는데 그 팬덤에서 야, 이 정도면 진짜 분위기 잘 살렸는데? 라고 합격 판정 내린 게임이라는데 오죽하겠어?
해리포터 팬이라는 시각을 던져놓고 그냥 일반 게이머로서 본다 해도 뭐 최신 엔진까진 아니더라도 이거 작년에 출시된 게임답게 그래픽도 이 정도면 꽤 준수해. 게다가 호레시 전에 기존의 해리포터 게임들을 플레이해본 유저라면 알테지만 좀 많이 짜쳤잖아.
이딴 건 내 상상 속 헤르미온느가 아니야.
어우, 내가 더 놀랬다 야. 어쨌건 기숙사마다 그 특유의 분위기를 잘 살린 것과 더불어 이 오픈 월드로 구현된 해리포터 시리즈만의 고유의 분위기, 특히 호그와트 기숙사의 여러 요소들을 바라보고 있으면 내가 상상했던 해리포터가 이렇게 구현됐구나 라는 걸 톡톡히 체감해 볼 수 있는 세계관과 그래픽의 훌륭한 궁합이라는 걸 느낄 수 있어. 특히 이 기숙사 분위기는 진짜 이야, 이 정도면 왜 팬들이 합격점 줬는지 알 것도 같네. 광원 효과나 물 효과도 이 정도면 상당히 잘 살렸고 중간중간마다 자연스럽게 상호작용들을 보여주는 NPC들과 전투 방식은 좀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는데 막 어마무시한 불 얼음 나오고 이런 것보단 뭔가 현실에서 등장할 법한 판타지의 느낌을 절제해서 잘 살렸달까? 물론 호레시보다 그래픽이 뛰어난 게임들 이 천지빛깔로 널렸지만 소설과 영화에서조차 구현되지 못했던 요소 요소들까지 이 팬들의 상상력을 곁들여 결국엔 게임이라는 장르 안에 멋진 세계관과 그래픽으로 잘 버무렸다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주고 싶네. 게임 자체로만 평가하자면 최적화 문제도 있고 좀 지루한 요소들도 존재하고 너무 퍼즐이 많은 부분도 없잖아 있는데 그런 부분을 떠나서 주제에 맞게 왠지 모르게 호레시를 틀어놓고 옆에서 잠이 들면 호그와트 속에서 모험을 떠나는 꿈을 꿀 것 같다는 느낌이랄까? 그런 점에서 이 호레시에 한 표 주고 싶네.
More of this waltzing in and out of the tower at all hours.
진짜 이게 정녕 2018년 출시된 게임이라는 게 야, 진짜 놀라울 따름이야. 이 1800년대 후반 거친 서부시대에서 문명화돼가는 그 격변의 세계관을 이토록 리얼리티하고 디테일하게 표현한 게임은 레데리 3가 나오지 않는 이상 이거 감히 불가능하지 않을까 싶네. QHD 모니터 이상의 그래픽카드 4000번대 후반을 장착 후 이 DLSS를 켜고 즐기는 레데리2는 말 그대로 눈이 즐겁다는 게 무엇인지 확실히 보여주는 게임이야. 이 락스타 게임즈의 창립 20주년 게임으로 혼을 갈아 넣어 만들었다는 게 플레이어에게 고스란히 느껴진달까? 이러니 GTA6가 말이 참 많아도 기대가 될 수밖에. 모든 요소들을 다 즐기면서 플레이할 경우 1회차 플레이가 100시간은 우습게 넘길 정도로 볼륨이 크다 보니 다소 호불호가 있는 게임은 맞지만 이 세계관에 걸맞는 그래픽이라는 부분에서만 보자면 정말 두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.
게임 속에서 플레이어가 살아있다고 느껴진달까? 그저 상호작용만 하는 NPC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움직임과 동시에 또 다른 개성을 가진 한 명의 캐릭터구나를 느낄만하게 하는 연출 디테일과 단순히 포털의 개념으로 맵을 왔다 갔다 하게 순간이동시키는 게 아니라 플레이어에게 현실성과 불편함을 동시에 넣어주는 대신 그 불편함을 어떻게 하면 최대한 재미로 느낄 수 있을까를 개발진들이 무수히 고민한 흔적이 보이는 이 이동 중 돌발 미션과 빠른 이동의 컷신 요소들까지, 이 석양이 지고 물이 흐르고 숲속에서 빛이 새어나오고 안개가 끼고 진흙을 걷고 말을 달리고 배경 하나하나가 정말 과장 좀 보태면 사진과 같이 느껴지는 리얼리티함은 스토리, 전투, 게임성을 떠나서 그냥 그래픽만 바라봐도 넋을 놓게 되는 마력이 있는 게임이야. 게다가 컷신 또한 매번 같은 게 아니라 날씨, 시간에 따라 언제 플레이를 시작했냐에 따라 달라지는 배경 디테일과 더불어 내가 걷고 달리고 있을 때 불특정 동시 상호작용을 해주는 수많은 동물들과 입자 표현들까지, 정말 눈을 떴는데 그 거친 서부시대로 회귀했다면 이 모습 그대로가 아닐까? 하고 느껴지는 여러 요소들은 영상 주제와 가장 부합하는 그래픽이 아닐까 싶어. 단언컨대 정말 이 레데리2라는 게임만큼은 중옵과 최상옵의 차이가 게임성을 달라지게 만든다 쳐도 과언이 아니라고 봐. 이 경치 한번 보면 캬, 진짜 비흡연자라도 이 분위기 때문에 바로 아서한테 담배 물게 하고 술 먹게 만든다니까. 이 세 가지 픽을 하면서 포호5는 아무래도 레이싱 게임이다 보니 세계관이라는 측면에선 아주 조금 아쉬워서 제외하긴 했는데, 이 호레시와 호포에 중 정말 많이 고민했지만 난 참 호포에 다 좋은데 주인공한테 막 그냥 애정이 가진 않더라고. 개인적인 취향이 많이 담겨있는 영상인 만큼 이 반박시 여러분들 말이 다 맞고 항상 영상 챙겨봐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정말 감사드린다고 말씀 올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끝!